장벽은 무너지고 강물은 불려 어둡고 괴로워
한국 대중가요 유성기 음반 수집가 이경호 씨를 소개합니다.
끝없는 대지.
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.
아이고, 이거 좀 숨 좀 봐야 되겠다.
주인공의 집에 들어서자 고풍스런 물건이 가득, 마치 박물관을 연상케 하는데요.
요거하고 저거는 그, 그 동-, 원형 음반을 씁니다. 동그란 거. 이렇게 동그란 음반을 써요. 에디슨은 초창기에 이런 그 원형 음반을 만들었어요. 그, 그리고 지금의 엘피 같은 평판 음반은 그 베를리, 베를리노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, 에디슨이 결국은 그 경쟁에서 졌죠. 이런 것 때문에.
왜, 왜 그런 거죠?
이게 원통형 음반 가지고는 이게 부피도 많이 나오고 보관도 곤란하고, 어, 평판은 앞뒷면 두 곡을 실을 수 있는데 이건 한 곡뿐이 안 되잖아요.
그가 수집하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유성기, 그리고 또 하나 작은 상자 하나를 꺼내와 보여주는데요. 무엇인고 하니 말없이 조립만 하는 주인공. 뭔가를 만지작 만지작 하더니
이게 그 뭐 미니 디스크 요즘 나오지만 뭐 그런 이게 원조죠, 말하자면.
그의 집엔 함부로 값을 매길 수 없는 귀한 유성기가 열 대 가까이 있었습니다. 그중에서도 우리 주인공이 애지중지하는 메인 유성기는 또 따로 있다는데요.
이것이 여태까지 만든 유성기 중에서는 최고의 음질을 자랑하는 축음기예요. 그야말로 이거는 그 당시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에서 그 대저택 아니면은 이런 그 연주장 이런 데서 주로 썼다고 해요.
전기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유성기의 태엽을 직접 감는 수고를 거쳐야 노래 감상을 할 수 있습니다.
그 옛날에 중학교 때 친구 집에 가, 그 갔는데 그 당시에 내가 그 전축을 만들고 그랬어요. 엘피 들으려고. 그때 갔더니 전 친구 집에 갔더니 전기도 쓰지 않는데 태엽으로 돌리면서 끝에는 바늘, 그런 엘피 바늘 대신에 그 못 같은 쇠를 꽂고선 음악을 듣는데 소리가 아주 우렁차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보고 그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는데, 그래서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이제 생활이 안정되니까 그거 하나 구입해보자 해서 구하게 됐죠.
유성기를 수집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 위에 올릴 음반에도 관심을 가지게 됐다는데요.
아, 아니에요. 요게 엘피고 요건 전부 에스피판이라고 그러는 건데, 엘피 이전에 그 축음기라고 알죠? 유성기. 거기서 재생하는 그 음반이에요.
얼핏 보기엔 뭐가 다르냐고 하겠지만 SP 음반은 LP 음반 이전에 나온 것으로 엘피보다 크기가 더 작고 그 안에 담을 수 있는 길이가 더 한정적이랍니다.
재생 속도가 요 엘피는 분당 삼십삼 회전을 하게 돼 있어요. 근데 요 에스피는 분당 칠십팔 회전. 그러다 보면 속도도 빠르고, 그러다 보니까 또 요거 엘피는 한 면에 여러 곡이 들어있잖아요. 근데 요거는 이제 속도가 빠르니까 한 면에 한 곡뿐이 안 들어있죠.
아, 아, 정말요? 그러면은 한 곡당 하나씩 있어야 되는 거예요?
대부분 그렇죠. 그래서 옛날에도 요거 만들 때 칠십팔 회전이다 보니까 요 이십오 센티미터 사이즈에는 약 사 분 정도뿐이 그 수록이 안 됐어요. 음. 그래서 요즘 대중가요가 대충 삼 분에서 사 분이죠. 그게 그런 이유입니다.
네, 맞아요.
하나 둘 모으다 보니 소장 목록을 따로 관리해야 할 정도로 많아졌다는데요. 그렇게 수집한 것들이 방안 한쪽 벽면의 책장을 빼곡하게 채울 정도랍니다.
한 이천 장 가까이 돼요, 지금.
이천 장이요?
예, 예, 대중가요가 지금 한 천삼백 장 되고, 국악이 한 육백 장, 그리고 기타, 뭐 극이라든가 연설 뭐 이런 것들 음반들이 한 뭐, 한 이백여 장.
그것도 아무거나 모으는 것이 아니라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육십 년대까지 우리나라 대중가요 중에서도 희귀한 것만 여기 다 모여 <laughs> 있다는데요.
이게 이제 남인수의 그 최초의 녹음으로 알려져 있어가지고 많은 사람이 경쟁이 붙어서 뭐 수백만 원 주고 샀어요.
아유, 자랑만 하지 마시고 그 희귀하다는 음악 좀 들려줘봐요.
틀어드려요?
울려는 놓고서도 달랠 줄 몰라.
그리곤 신이 나서 SP 음반 디제이를 자처하는 경호씨.
이 음반은요, 온돌야화라는 노래예요. 그래서 그 이병한과 함석초라는 사람이 둘이 같이 듀엣으로 불렀는데요. 그 옛날 갑돌이와 갑순아 노래 유명하잖아요. 그 노래 이게 원곡입니다.
아, 그 노래도 원곡이 아니었어요?
예, 이게 일, 이것도 일제강점기에 나온 노래예요.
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대요.
육십 년대 인기를 끌었던 이 곡의 원곡, 그 귀한 노래를 지금 공개합니다.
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아서 두 사람은 서로 서로 사랑을 하였대요.
무려 팔십 년 전에 녹음한 것이지만 육성은 물론 잡음까지 아주 생생한데요. 오랜 세월에도 음반의 좋은 컨디션이 유지될 수 있었던 것은 이경호 씨의 애정 어린 노고가 있었기 때문이랍니다. 유성기도 음반도 아주 그냥 신주단지 모시듯 하십니다.
아, 이 노래는 그 제목이 영감마누라인데요. 어, 김주호하고 이화자가 듀엣으로 불렀어요. 그런데 옛날에 그 하춘화가 부른 그 잘했군 잘했어라는 노래 아실 거예요. 그, 그 노래 이게 원곡이에요.
아, 그게 원곡이 아니었어요?
예, 예. 일제시대에 이미 나왔던 건, 일제강점기에 나왔던 건데, 그거를 다시 리바이벌 한, 했다고 봐야죠.
아.
영감 뒤뜰에 뛰어놀던 병아리 한 쌍을 보았어.
왜 불러?
보았지! 보았어! 이 구성진 국민 노래도 이미 천구백삼십 년대에 원곡이 있었다는 사실, 어떻게 한번 들려줘봐요.
잘했어.
아, 이 음반은 워낙 귀한 데다가 한 번 틀면 손상이 많이 가요. 그, 그래서 보통 오십 번 이상 들으면 아주 그 잡음이 심해져서, 아, 그래서 이걸 오면은 엠피쓰리로 녹음을 해가지고 주로 듣죠.
여보 영감, 영감, 영감.
왜 불러?
한가잔치 주려고 돈 백냥 준 것을 보았나?
보았지.
어쨌노?
마누라 이거 감으로 이저전 한 피를 사왔지.
그러지 그래도 그래도
잘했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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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군,
함부로 듣지도 못할 만큼 귀한 음반들, 우리 대중가요의 한 획을 차지하는 이 자료들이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책도 펴냈답니다.
이러한 그 음반, 도, 연구하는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책을 한번 써보는 게 어떻겠느냐 해서 쓰게 됐어요.
금이야 옥이야! 이경호 씨는 SP 음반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전용 세척기까지 들였답니다.
그러니까 물을 갖다 진동을 시키는 거죠, 초음파로.
아, 그러면 세척이 돼요?
예, 이 뭐 말하자면 이게 이제 신기술이라고 봐야죠, 요새.
음.
그가 삼십여 년 세월을 바쳐 수집해온 것들은 단순한 소장품이 아닙니다. 우리나라 대중가요사의 소중한 문화유산이죠.
앞으로 양보다는 뭐 질적으로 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를 보이면 좀 더 모아야 되겠고, 또 장기적으로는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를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.